다항식 px에 대하여 x 플러스 2 x의 제곱 마이너스 2 px가 x의 4제곱 마이너스 ax의 제곱 플러스 b가 항등식일 때, 얘가 항등식이래. 그럼 x의 어떤 값을 대입을 하더라도 항상 성립하는 거야. 자, 봐봐. 우리가 수치대입법으로 풀려면 x에 우리가 px가 지금 뭔지 모르니까 x에 2대 마이너스 2 대입해서 식 하나 정리하고 0이 되니까 x에 루트 2 대입해서 식 하나 정리하고 x에 마이너스 루트 2 대입해서 식 하나 정리하고. 근데 루트 2 대입해서 정리한 거하고 마이너스 루트 2 대입해서 정리한 거하고 이쪽은 0이 나오고 이쪽은 똑같은 식 나와. 그러니까 식이 두 개가 구해져. 그 두 식을 연립방정식을 풀면 AB가 구해지는 거야. 자, 해볼게. 첫 번째, x에 마이너스 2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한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얘가 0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0 곱하기 얼마 곱하기 얼마 0이지. px가 어떤 값을 갖다 놔도 0이잖아. 얘 0하고 곱해줄 거니까 0은 마이너스 2 4제곱하면 16. 자, 마이너스 2 제곱하면 4, 4, 마이너스 4a 플러스 b가 되는 거야. 그래서 넘어가면 4a 마이너스 b가 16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2번 두 번째 또 식 하나 만들어 보자고. X에 루트 2를 대입을 하면 2 마이너스 2 0이 되는 거야. 그래서 x에 루트 2 대입을 해보는 거지. 루트 2를 대입을 해보면 어떤 식이 만들어지냐. 루트 2의 4제곱 4 4 루트 2의 제곱 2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0이 되는 거지. 이번에는 얘가 0이 돼가지고 좌변이 0이 되지. 그러면 얘를 또 이쪽으로 넘겨보면 2a 마이너스 b는 4가 되네. 자, 여기가 1번식, 1번식, 1, 여기가 2번식, 2. 이 두 식을 어떻게 빼버려. 1번식에서 2번식을. 자, 1번식에서 2번식을 빼서 정리를 하면 4a 마이너스 2a니까 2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없어지고 요놈에서 요놈 빼면 12. 그래서 a는 6이 나온다. A가 6이 나오면 여기 a가 6이 나오면 6, 4, 24 마이너스 8 하면 16 나오지. B가 8.
8. 자, P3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에다가 그대로 대입을 해. X자리에다 3을 대입을 해도 성립하니까 X에 3을 대입을 해. 대입. 자, 물론 A, B를 여기다 대입을 해서 인수분해 해가지고 x 플러스 2, x 플러스 2 약분하고 x제곱 마이너스 2, x제곱 마이너스 2, x제곱 마이너스 2 양면으로 나눠버리면 px가 구해진다. 그 값에다 대입해도 돼. 근데 이거 대입을 해가지고 인수분해 해도 되지만 우리 뭐냐 P3 구하기만 하면 되니까 x자리에 3 대입해버려. 3 대입하면 얘 뭐야 3 더하기 2 5지. 5 곱하기 그 다음에 3의 제곱 9 마이너스 2 7이지. 7 곱하기 P3은 뭐가 되는 거야? 3의 4제곱 9, 9, 81. 81 마이너스 A가 6이지. 6 3 대입하면 6, 9, 54. 54 플러스 B 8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구해보면 여기가 얼마냐? 27? 27에다가 8 더하면 27에다 8 더하면 35가 되지. 그렇지? 여기 35 P3가 35 이렇게 나왔으니까 P3는 1 이렇게 되는 거예요.